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양하겠습니다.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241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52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라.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민수기에는 두 번의 인구조사가 등장합니다. 이 두 번의 인구조사가 민수기라는 타이틀, 백성의 수를 센다라고 하는 그 민수기의 이 타이틀을 결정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두 번의 인구조사 사이에는 38년이라는 그 세월의 그 간극이 존재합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 첫 번째 인구조사와 두 번째 인구조사 사이에 38년의 시간이 있다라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인구조사는 출애굽 1세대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 인구조사는 출애굽 2세대들, 그러니까 1세대들이 다 광야에서 38년의 시간 동안 다 죽고 난 이후에 그 2세대들을 대상으로 새롭게 형성된 그 2세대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같은 인구조사이지만 그 대상자들이 다릅니다. 우리가 새벽 시간에 계속해서 묵상해온 그 민수기의 그 38년의 그 방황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말 안 듣고 원망하고 계속 그냥 하나님께 악한 말만 쏟아내고 있는 그 출애굽 1세대들을 38년 동안 완전히 정리하셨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이 출애굽 직후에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2세대들을 데리고 다시 이렇게 새롭게 새롭게 출발하는 겁니다. 그 출애굽 1세대들이 그 인구조사를 할 때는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직후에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언약을 받고 이제 새 출발하면서 이렇게 분명히 그들로 그렇게 인구조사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중간에 이렇게 방황하게 된 그 원인들을 제공을 했었죠. 그렇게 막 원망하고 하나님께 악한 말을 쏟아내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그 원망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정리하시고 새 출발을 하시면서 다시 그 새 출발점에 이렇게 인구조사를 광야 2세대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나안 땅의 분배 원칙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것이죠. 인구수에 비례해서 기업을 나누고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에 기업을 할당하는 매우 공평하고 공의로운 원칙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공평과 정의를 가르치시는 것은 <clears throat> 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훈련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38년 동안 방황하는 동안 이스라엘의 그 공동체가, 그 민족 공동체가 개개인의 탐욕에 물들지 않고 어떻게 스스로를 세워줘야 하는지를 계속해서 훈련시키셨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셔서 먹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는데요. 누구든지 하루 분량만 섭취할 수 있도록, 그것이 굉장히 풍족하게 주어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아, 많다, 많이 주어졌구나, 아, 이건 내가 싹 쓸어가지고 두고두고 쟁여놓고 먹어야지 라고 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물건만큼만, 필요한 분량만큼만 그렇게 취해서 가져가도록 하셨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매일 주셨습니다. 절대 너희가 이것을 쟁여놓고 언제 부족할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이것은 무슨 쟁여놓자라고 그렇게 할 정도로 그렇게 불안감을 조성하지 하시지 않으셨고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매일 일정한 양대로 풍족하게 그들에게 제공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공평하게 풍족하게 그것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의 38년의 그 시간들을 끝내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제 나아가려고 새 출발을 하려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그 시작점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갑니까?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가나안으로 들어가니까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땅을 분배하고 이렇게 나누어서 살아라라고 그 원칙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그 원칙이 무엇입니까? 바로 공평과 정의가 원칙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공평과 정의의 그 원칙 속에 그렇게 인구조사가 시작이 되었고 그렇게 각 지파의 계수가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기업 분배에서 제외된 지파가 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인데요. 그들에게는 땅이 분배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제 광야 2세대들에게, 1세대들에게, 그리고 광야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공평과 정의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는 왜 다른 지파와 달리 땅을 분배받지 못했을까요? 바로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제사를 드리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기 원하셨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다른 지파 가운데 흩어져 살면서 각 지파 속에 그렇게 흩어져 살면서 그들의 성읍 속에서 하나님을 기업으로 그렇게 삼아야 했습니다. 그들을, 그 레위 지파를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사실 도움이 되지 못하는 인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그 군사나 경제나 이런 부분에서는 그 레위 지파의 그런 역할들이 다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막 공사에 종사할 레위 지파 사람들을 광야의 그 여정 가운데서 특별히 보호하셨습니다. 물론 광야 1세대에서 2세대로 교체가 되는 과정에서 레위 지파도 어떤 그 예외적으로, 아, 그래도 너희는 레위 지파니까 그래, 광야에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한테 반기를 들고 원망하고 그렇게 악한 말을 쏟아내서 내가 다 정리할 거지만 너희는 그래도 레위 지파니까 내가 남겨둘게. 레위 지파는 내가 예외적으로 봐줄게, 봐줄게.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광야 1세대에서 2세대로 교체되는 그 상황에서 레위 지파도 예외가 아니었죠. 그들도 동일하게 출애굽 1세대, 레위 지파 속에서도 출애굽 1세대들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조차도 말이죠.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레위인들, 그 제사장들 이 전부 다 새로운 세대로 다 바뀌게 되었습니다. 본문 57절부터 출애굽 과정에서 일어났던 레위 지파의 그 히스토리가 언급됩니다. 역사가 언급이 됩니다. 그 레위 지파의 역사 가운데 특별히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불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다가 죽은 일이 언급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시고 구별하신 레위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연약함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공평과 정의의 관점에서 같이 똑같이 예외적으로 레위 지파만 그래도 남겨둬야지라고 하신 것이 아니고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그 원칙을 세워서 지켜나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레위 지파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두시면서 온 이스라엘 가운데 그 레위 지파를 두셨습니다. 어느 한 지파에만 두시지 않으셨고 레위 지파만 뚝 떨어져서 그들끼리 그렇게 두도록 그들끼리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골고루 레위 지파가 스며들어서 분배되어서 그렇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살도록 그렇게 하셨죠. 그렇게 하시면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의 제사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이스라엘 전체로 확장시켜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입니다. 택하신 민족들이죠. 그런데 그 택하신 민족들 가운데 연약함이 있습니다. 레위지파 안에도 연약함이 있었듯이 그 택하신 이스라엘이라는 족속 가운데서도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으로 그들은 범죄합니다. 결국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온 세계 가운데 두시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조차도 예외 없이 세대 교체가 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소망을 두셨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 소망을 두셨습니다. 오늘 본문 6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65절 말씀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네, 아멘. 바로 이전 세대 사람들 가운데 예외적으로 살아남은 그 출애굽 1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예외 없이, 심지어 모세와 아론조차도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 세대 사람들 가운데 예외적으로 살아남은 그 공평과 정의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께 예외적으로 인정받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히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공평과 정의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당신의 원칙을 가지고 원칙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풍성하게 또 당신의 뜻대로 당신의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그렇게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당신의 원칙으로, 그렇게 공평과 정의의 원칙으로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뜻하심, 그 섭리하심을 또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섭리하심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100% 동의가 되지 않고 나는 이런 일은 왜 이럴까 라고 하는 그런 의문들이 수없이 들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관점이 아니라 우리를 이끌고 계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이런 것들 우리 마음이 납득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그것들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습대로 살아가면서 또 광야 2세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하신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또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두고 세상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